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교수의 요양TV입니다. 최근 5년간 출제되었던 기출문제를 분석해서 이번 시간에는 요양보호 대상자 이해에 대한 요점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문제들이 표시되어 있으니 반복해서 들어주세요. 준비되셨나요? 잘 들어요. 출발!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에 출제되는 문제에 대해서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기 영역은 총 35문제로 자격시험에서는 세부 교과목별로 문제 번호와 출제 문항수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분석해 놓았으니 문제를 풀어보시고 내가 자주 틀리는 문제 번호와 교과목을 파악하신 후 집중 공부하신다면 요양보호사 자격시험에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합격 기준입니다. 필기는 1번에서부터 35번까지 21개 이상을, 실기는 36번부터 80번까지 27개 이상을 맞아야 합격입니다. 필기, 실기 모두 합격하셔야 합니다. 동영상을 빠르게 듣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을 눌러서 톱니바퀴 모양을 누른 후 재생속도 글씨를 눌러 1.25 또는 1.5 배속으로 조절해주세요. 노인의 건강한 노화입니다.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노인의 신체와 활동에 맞게 영양분을 섭취하고 만성질환 예방 및 관리를 위해서 적절한 운동을 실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노인 스스로 가족, 친구 등을 접촉해야 하고 적극적인 애정 표현과 의사소통을 하고 자원봉사, 여가활동 등 생산적 활동으로 자신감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노년기 특성입니다. 노년기의 특성을 설명해 놓고 이게 특성 중 어떤 것에 해당이 되는지 고르라고 하는 것들이 국가고시 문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신체적 특성인데요. 세포가 노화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뼈와 근육이 위축되어서 등이 굽고 키가 줄어들게 되고 피하 지방이 감소하면서 주름이 많아지게 되고 기초 대사율이 감소하게 됩니다. 면역 능력도 저하되는데요. 잠재하고 있던 질병이 나타나거나 질병이 발생할 경우 급격하게 악화되면서 죽음에 이를 수도 있게 됩니다. 또한 잔존 능력이 저하되는데요. 신체 조직이 잔존 능력이 저하되면서 적응력은 떨어지게 되고 일상생활에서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회복 능력이 저하됩니다. 그래서 만성질환을 갖고 있는 노인은 다른 합병증이 쉽게 올 수 있어서 사소한 원인으로도 중증에 이를 수 있습니다. 또한 비가역적 진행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것은 인간의 노력으로 노화의 진행을 막을 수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노년기의 심리적 특성은 국시에 많이 출제가 되었는데요. 우울증 경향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 불면증, 식욕부진, 체중 감소가 같은 신체적인 증상을 호소하게 되고 기억력도 떨어지게 되고 흥미, 의욕을 상실하게 됩니다. 내향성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사회적 활동이 감소하게 되면서 타인과 만나는 것을 기피할 뿐만 아니라 내향적 성격이 되어갑니다. 그리고 조심성이 증가하게 되면서 대답을 할지 망설이거나 하지 못하고 때로는 중립을 지키게 되고 결단이나 행동이 느려지고 매사에 신중해지게 됩니다. 또한 경직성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노인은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적인 태도나 방법을 고수하게 되고 매사에 융통성이 없어지고 새로운 변화를 싫어하게 되고 도전적인 일을 꺼리게 됩니다. 생에 대한 회고의 경향이 있게 되면서 지난 생에 대한 회상을 통해 응어리졌던 감정을 해소하게 되고 실패와 좌절에 담담해지면서 자아 통합이 가능해지게 되고 죽음을 평온한 마음으로 맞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처럼 각 노인의 특성을 설명하고 이게 어떤 특성인지 고르라고 하는 것이 국가고시 문제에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친근한 사물에 대한 애착심이 있게 되면서 오랫동안 사용했던 물건을 애착하게 되고 그 애착은 마음의 안락을 찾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유산을 남기려는 경향이 있게 되는데 그것을 통해서 다녀갔다는 흔적을 후세에 남기고 싶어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았다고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노인은 의존성이 증가하게 되는데요. 신체적 기능이 저하되면서 신체적 의존뿐만 아니라 역할 상실을 통해서 경제적 의존도 하게 되고 중요한 사람을 상실하게 되면서 사회적, 심리적, 정서적으로도 다른 사람에게 더 의존하게 됩니다. 다음은 사회적 특성입니다. 역할을 상실하게 되는데요. 은퇴를 통해서 사회적 역할을 상실할 뿐만 아니라 가정 내에서도 가장, 어머니로서의 역할을 잃게 되면서 심리적으로 위축하게 됩니다. 또한 유대감의 상실 및 사회적 관계의 위축이 오게 되는데요. 직장을 퇴직하게 되면서 사회적 관계가 줄어들게 되고 친척이나 친구 관계도 소원해지고 유대감도 줄어들거나 없어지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가족 관계 변화와 노인 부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거주의 형태가 현대사회에서 바뀌고 있는데요. 바로 확대 가족에서 핵가족으로 변화되고 있습니다. 핵가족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 자녀 세대로 이루어진 세대를 말하는 것이고 전반적으로 기혼 자녀와의 동거는 줄어들고 있고 혼자 살거나 노부부만 사는 세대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세대를 노인가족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부부관계입니다. 성적 적응이 필요합니다. 활기찬 노년을 위해서는 활발한 성생활을 유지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배우자 사별에 대한 적응을 해야 하는데요. 수십 년 동안 결혼 생활을 한 사람에게 배우자의 상실은 가장 적응하기 어려운 사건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부모 자녀 관계입니다. 이 부분은 설명하고 이게 어떤 것에 해당되는지 고르라고 하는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는데요. 빈 둥지 증후군은 자녀가 독립하여 집을 떠난 뒤에 부모가 경험하게 되는 슬픔, 외로움과 상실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수정 확대 가족은 결혼한 자녀가 노인 부모와 근거리에 살면서 자녀의 보살핌을 받는 가족의 형태입니다. 그럼으로써 부모와 따로 살지만 상호작용은 자주 할 수 있고 사생활을 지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고부 관계입니다. 가치관과 세대 차이로 인해서 여전히 고부 간의 갈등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노인은 아들과 며느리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삶을 활기차게 살아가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조부모와 손자녀의 관계를 살펴보면 손자녀는 노년기의 활기와 탄력을 제공하게 되는데요. 노인은 손자녀에게 아낌없는 사랑을 쏟을 수 있고 손자녀의 긍정적인 자아 형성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형제 자매의 관계를 살펴보면 노년기에 이르게 되면 과거에 존재했던 경쟁이나 갈등이 줄어들게 되고 상호 이해와 동조성이 강화되는 경향을 보이게 되면서 그 변화되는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노인 부양 문제와 해결 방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 부양 해결 방안은 첫 번째로 사회와 가족의 협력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공적, 사적 부양이 모두 필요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적 부양이라고 하는 것은 노인 본인이나 가족이 보살피는 부양이고, 공적 부양은 노인 복지 서비스나 장기요양보험 서비스 등 국가나 사회가 노인의 생활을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는 세대 간의 갈등 조절이 필요한데요. 현재 젊은 세대가 부모 세대에 대한 존경과 감사로 사회적 부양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고, 그래서 국민연금, 노인장기요양보험제도를 통해서 세대 간의 위험의 분산이라든가 소득 재분배가 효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노인의 개인적 대처도 필요한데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노년의 삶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는 노력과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는 사회보험과 개인보험을 준비할 필요가 있고, 사회적으로는 재교육 프로그램을 통해서 변화되는 삶에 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사회복지와 노인복지입니다. 사회보험의 종류 또는 목적을 설명하고 해당되는 것이 무엇인지를 물어보는 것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은 국민의 질병, 부상에 대한 예방, 치료, 건강 증진에 대한 보험급여를 제공함으로써 국민보건의 향상과 사회보장 증진에 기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두 번째로 국민연금보험은 국민의 노령, 장애, 사망에 대해서 연금을 지급함으로써 국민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제도는 10년 이상 보험료를 납부하고 퇴직한 자신이 낸 보험료 등을 반영을 해서 연금을 받도록 하는 것으로서 노령연금, 유족연금, 장애연금이 있고 기초연금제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만 65세 이상 소득 인정액 기준 70% 수준 이하의 노인에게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에서 재원을 조성해서 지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 고용보험은 근로자가 실업한 경우에 생활에 필요한 급여를 제공받음으로써 근로자의 생활 안정과 구직 활동을 촉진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재해보상보험은 근로자의 업무상 재해를 신속하고 공정하게 보상해주고 재해 근로자의 재활과 사회 복귀를 촉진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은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의 사유로 일상생활을 혼자서 수행하기 어려운 노인 등에게 제공하는 신체활동 또는 가사활동 지원 등의 장기요양급여에 관한 사항을 규정해서 노후의 건강 증진 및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노인복지의 개념과 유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인복지의 원칙은 국제연합이 노인을 위해 유엔의 원칙 5가지를 정했는데요. 첫 번째로 독립의 원칙은 노인에게 식량, 물, 주택, 의보, 건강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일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언제 직장을 그만둘 것인지에 대한 결정을 참여할 수 있게 하고 적절한 교육과 훈련 프로그램에 접근할 수 있으며 그리고 능력에 맞춰서 안전하게 적응할 수 있도록 환경에서 살 수 있게 해주고 가능한 한 가정에서 오랫동안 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독립의 원칙입니다. 두 번째로 참여의 원칙은 사회에 통합되어야 하고 그래서 지역사회를 위한 봉사기회를 갖고 개발할 수 있으며 흥미와 노력에 맞는 자원봉사자로서 활동할 수 있고 사회운동을 하고 단체를 조직할 수 있는 것이 해당되겠습니다. 자아실현의 원칙은 노인의 잠재력을 완전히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고 사회 교육적, 문화적, 정신적 자원과 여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 해당됩니다.
이번에는 노인복지시설입니다. 표 1-2를 보시면 노인의료복지시설의 종류가 나오게 되는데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이 있습니다. 그 차이를 설명하고 이것에 해당되는 것을 고르게 하고 있는데요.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은 노인에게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과 급식, 요양, 그 밖에 일상생활에 필요한 편의를 제공하는 시설을 의미하고 입소자 9인 이내 시설을 말합니다. 특징이 가정과 같은 주거 여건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네 번째로 재가복지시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PPT에 보시듯이 국가고시에 다수 출제가 되었던 부분이니 중요하니 잘 알아두세요. 첫 번째로 방문요양입니다. 방문요양의 설치 목적은 가정에서 일상생활을 영위하면서 신체적, 정신적 장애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노인에게 각종 편의를 제공해서 지역사회 안에서 건전하고 안정된 노후를 영위하도록 하는 서비스에 해당되겠습니다. 방문 목욕은 설치 목적이 목욕 장비를 갖추고 재가노인, 즉 집에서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방문을 통해서 목욕을 제공하는 서비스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주야간 보호인데요. 설치 목적을 살펴보면 부득이한 사유로 가족의 보호를 받을 수 없는 심신이 허약한 노인과 장애 노인을 주간 또는 야간 동안 보호시설에 입소시켜서 각종 편의를 제공하고 이들의 생활 안정과 심신 기능의 유지, 향상을 도모하고 그 가족의 신체적, 정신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서비스에 해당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단기보호입니다. 단기보호는 부득이한 사유로 가족의 보호를 받을 수 없을 때 일시적으로 보호가 필요한 심신이 허약한 노인과 장애 노인을 보호시설에 단기간 입소시켜 보호함으로써 노인 및 노인 가정의 복지를 증진하기 위한 서비스입니다. 주 야간 보호와 단기 보호의 차이는 단기 보호는 일정 기간 여러 날을 입소시켜서 보호하는 것이고 주 야간 보호는 하루 중 일정 시간을 입소시켜서 편의를 제공하는 것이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밖의 서비스를 살펴보면 재가노인에게 제공하는 서비스로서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서비스로 방문간호는 노인장기요양보험법의 장기요양 서비스이고 노인복지 서비스는 아닙니다. 그 밖의 서비스는 향후 노인복지법 사업 확대를 위해서 설정해 놓은 조항으로서 현재 그 밖의 서비스에 해당이 되는 것은 복지용구 급여만 포함이 되고 있고 이 부분 또한 국가고시에 출제가 되었으니 중요하니 잘 알아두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틀린 문제는 꼭 교재를 보시고 암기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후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새로운 강의 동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